버튜버인 척. 안녕하세요. 버튜버 존나 신기한 게 이렇게 뭐 입모양까지 비슷하더라. 입모양까지 약간 비슷하게 이렇게 말하더라. 안녕하세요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눈 작게 떠줄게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뭐하지? 약간 그리고 버튜버도 약간 퇴폐미 넘치는, 어? 퇴폐미라고 하면 좀 그런가? 퇴폐미 맞지? 퇴폐미 넘치는 그런 버튜버 컨셉 어때? 요즘에 정말 시대가 좋아졌어요. 정말 시대가 좋아져서 사람 같은 버튜버가 나왔어요. 반갑습니다. 이거 목소리 변조 없나? 목소리가 너무 내 목소리라서 약간 그 버튜버님들처럼 약간 존나 낭낭하니. 안녕하세요. 안녕. 버추얼 여기요. 안녕하세요. 버추얼 BJ예요. <laughs> 누가 봐도 파이야. <laughs> 아니 근데 요새 너무 버추얼이 약간 진짜 사람처럼 진짜 잘 돼 있더라고. 실사 같죠?
철무벌르비 살다 살다 버튜버한테 쿵 쏘는 날이 올 줄이야.
아이고, 우리 철무 오빠가 파이팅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파이야, 궁금해서 그러는데 수면 양말은 발에 하는 거 아니었냐? 왜 미드에?
진짜 어이가 없다. 진짜 내가 진짜 잠깐만 욕 안 할라 했는데 내가 벗어줘? 어? 보여줘? 아, 나 진짜 너무 보여주고 싶어 니들한테 진짜. 나처럼 이렇게 어? 자연인데 이렇게 어? 출렁출렁 거리는 그런 게 없어요. 복 받은 거야 이거. 알겠어? 진짜 너무한다 진짜로. 나 진짜 무슨 느낌인지 알아? 나 여기다가 진짜 딱 니플 패치만 딱 붙이고 딱 보여주고 싶어. 그 정도로 이뻐. 내 가슴 너무 이뻐. 아우 진짜 이걸 씨발 어떻게 보여줄 수도 없고. 하, 나 진짜 씨 너무 아쉽네.
응, 어차피 볼일 없어. 초특급 A야.
나도 보여줄 일 없어. 응, A 아니야. 딱 봐도 A 아니야. 아니 진짜 여알못이다. 진짜 모쏠 맞나봐. 어떻게 내 가슴을 보고 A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? 이건 인정이잖아 여러분들. 다른 거 내가 뭐 섹시하다 뭐 이런 거 얘기하지 않을게. 안 섹시해. 근데 A는 아니지. 맞잖아. B도 아니야. 이 새끼가 장난치나 이씨. 나 이거 지금 2컵이야 2컵. 그 저기 뭐야 일본 사이즈로 2컵이면은 2컵이 낮아지는 거야.
교추 면상님 선 10개 감사합니다.
알겠어?
DJ 8년 넘어가면 양말로 저 정도 만들 수 있음.
장난치나 이씨. Underboob 못 봤어? Underboob 못 봤어? 진짜 어이가 없네. 얘네들이 진짜 어? 그 다 뭐 이렇게 막 넣고 약간 이런 가슴들만 보다가 어? 이런 자연 가슴 보니까 아주 그냥 어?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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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토마토보다 작다고요?
내다버린 버튜버.
뒤질래? 너 너무 말넘심이야 진짜. 아니 씨발 마토 가슴이랑 내 가슴을 비교한다고? 아, 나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 어제 탱글 마토 한 번 했다고 이 새끼들 아주 그냥 탱글 마토단 존나 생겨났네 씨발. 아, 너네들이랑 대화가 안 통해 진짜. 진심이야. 마토는 싱싱하기라도 하지. 와, 무슨 채소야 내가? 내가 뭐 먹는 거야? 나는 뭐 시들시들해졌어. 나 파들파들되게 하네. 나는 뭐 숨죽은 배추마냥 절여진 거냐? 장난치나 이씨.
내가 주보리 파이 좋아하는 이유를 알았어. 둘의 공통점, 미간이 존나 넓음.
아, 미안한데 나 실물 본 사람들 중에 미간 넓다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진짜로. 아, 나 실물 본 사람 중에 파이님 미간이 넓으시네요 이런 말 한 적 한 번도 없어 진짜. 단 한 번도 없어. 미간 안 넓어. 마음이 넓어 마음이. 알겠어? 면전에 미간 넓으시네요 이럴 거가 아니라 그런 후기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. 어? 파이 실물 후기 막 이래가지고 어? 파이 미간이 넓음 이지랄 하는 애들 한 명도 못 봤다니까?
교추 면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어차피 우리는 모니터로 보는데 모니터엔 미간 존나 넓음. 끝.
너 나가 씨발. 나가!
근데 살 많이 찌긴 한 듯 쇄골 없어짐.
쇄골에 물도 받아줘. <laughs> 아 씨발 넘어갔어. 존나 짜증나. 안주 기다리고 있지. 야, 한 모금만 마셔보자. 짠! 아우! 아우, 쓰다 쓰! 쓰다 쓰. 전어는 이거 뼈까지 다 먹어도 되지 않나? 아직 너무 따뜻해. 아이씨, 초장 너무 많이 찍었어. 이게 내가 젓가락질을 못해가지고 회는 나무젓가락으로 딱 먹어줘야 돼. 젓가락질 어떻게 하는 거야? 나 옛날에 진짜 젓가락질 진짜 배우고 싶었는데. 그 약국에서 파는 젓가락질 잘하는 그 에디슨 젓가락을 진짜 갖고 싶었어. 옛날 어렸을 때. 돈 많은 애들이 그거 썼거든. 아, 나 오늘의 운세 한번 봐볼까? 야, 나 로또 샀는데 5만원 당첨됐어, 얘들아. 로또 샀는데 5만원 당첨됐다. 5만원짜리? 대박이지? 야, 나 로또 샀는데 5만원 당첨됐어, 얘들아. 로또 샀는데 5만원 당첨됐다. 5만원짜리? 대박이지? 씨발 20만원 줬는데 5만원 당첨됐어. <laughs> 20만원 샀는데. 뭘 오 거리고 있어, 이씨. 아, 개빡치네. 10월 23일에 운세 총운은 운기 73입니다. 복잡했던 일이 하나씩 처리가 되니 마음 또한 편해질 것입니다. 자신을 괴롭혔던 많은 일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활력이 넘치고 의욕도 생겨날 것이니 평소에 미뤄두었던 일을 처리해 보십시오. 집안 정리와 같이 힘이 드는 일이 좋겠습니다. <laughs> 집안 정리를 하라고?
<clears throat> 회수가 되지 않았던 자금이 슬슬 통장에 들어오고 그렇게 들어온 자금의 상당수는 이익이라고 칭할 수 있는 것들이니 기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오늘 씨 통장에 들어온 자금이 없는데 뭔 소리야. 오늘 다 나가기만 했구만. 에라이. 어? 뭐야? 내일의 운세 뭐야? 대박일세? 오늘의 당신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표현하면 될 것입니다. 오, 뭐야. 자신의 눈앞에 놓인 행운을 잡기만 하면 됩니다? 내일 큰 거 오냐? 잘 풀리고 있던 일이 더욱 탄력을 받아서 많은 수익이. 어? 됐다. 내일 아프리카 주식 오른다 얘들아. 내일 아프리카 주식 떡상한다. 그래, 오늘은 일찍 쉬어야겠다. 안녕.